꿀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꿀쌤입니다. 오늘 어머니는 어떤 고민으로 저를 찾아오셨을까요? 아이 공부에 대해서 고민이 있는데 이야기를 좀 나눠봐도 될까요? 아이가 편식을 그렇게 합니다. 뭐 음식을 골고루 먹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공부도 편식하지 않고 다방면으로 다양한 교과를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아이가 그러지를 못해요. 편식! 아, 성장기 아이들은 골고루 먹어야지 쑥쑥 자라죠. 공부도 마찬가지죠. 한쪽에 치우친 공부를 하기보다는 다양한 공부를 편식 없이 했으면 하는 게 부모님 바람이실 텐데요. 마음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네, 공부 편식에 대한 이야기 어머니한테 어떤 게 고민인지 더 들어볼까요? 암기 과목은 그럭저럭 된다고 하는데 다른 과목은 너무 어렵다. 그러면서 시험이 되면 암기 과목만 겨우 외워가지고 시험을 봐요. 자기는 뭐 이해하는 거는 조금 어렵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중학교에서는 암기 과목이 통하겠지만 고등학교에서는 암기 과목이 통하지를 않잖아요. 외워가지고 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닌데 암기 과목만 공부를 그렇게 주구장창 해대고 이해가 필요한 과목은 안 하니까 속이 너무 답답해서요. 맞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 모두 다 잘했으면 좋겠는데 아이들은 아직 요령이 없죠. 그래서 무언가를 이해해서 자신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거에 서툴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영수 사과를 다는 못하고요. 일단 자기가 쉽다고 여기는 거 암기 과목부터 도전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 과학 쉽지 않은데 암기 과목이라도 열심히 한다는 것에 저는 일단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일단은 아이가 잘하고 노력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주세요. 이해를 지금부터 해서 고등학교식의 공부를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이가 암기를 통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칭찬할 거리라고 저는 봅니다. 지금부터 욕심을 부리셔가지고 어우, 왜 이렇게 편식해? 한쪽으로만 왜 이렇게 치중해? 라고 하기보다는 음, 암기 과목을 이렇게 잘 해내다니, 암기 과목을 통해서 성적을 잘 내는 게 쉬운 게 아닌데 너 좀 멋지다. 이렇게 칭찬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오히려 동기를 키우는데 도움이 되겠죠. 아이가 음식 편식뿐만 아니라 이렇게 공부 편식을 너무 심하게 하는데 제 얘기를 듣지를 않으니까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네요. 그리고요, 이쯤에서 제가 팩폭 하나 날리겠습니다. 자, 어머니, 제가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어머니, 어머니는 어머니잖아요. 그러니까 자, 살림에서 청소, 빨래, 밥, 아이 공부 봐주는 거, 직장 있다면 직장 일까지 모두 다 편식 없이 완벽하게 해내고 계시죠? 당연히 엄마니까 그렇게 해내야죠. 다 잘하고 계시죠? 하나라도 절대 못하는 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머니는 어머니니까요. 어떠세요? 제가 이렇게 말한다면 허걱 하시겠죠? 네, 저는요, 음식이 제일 쉽습니다. 일이 제일 좋아요. 아이들 공부 봐주는 거 뭐 그럭저럭 괜찮아요. 하지만 청소, 빨래, 정리는 꽝입니다. 살림에 그다지 흥미가 없습니다. 그래도 아이가 엄마는 왜 이렇게 청소를 못해? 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고맙게도요. 엄마라고 해서 모든 것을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 아이가 오히려 엄마한테 이렇게 되묻는다면 정말 할 말 없을 거예요. 우리 아이도 모든 것에서 완벽하게 다 잘할 수는 없다 라는 것을 먼저 인정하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지금 공부 방법을 하나하나 익혀가는 과도기에 있는 아이들이잖아요. 저는 암기 과목 잘하는 것만으로도 우선 칭찬합니다. 그리고 공부는 이해 플러스 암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암기가 중학교 과정에 대한 내용이 어느 정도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중학교 교과 과정에 대한 것을 기본적으로 암기하는 것은 추천하는 공부법입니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고등학교에 가면 국어, 수학, 사회, 과학 이 과목들이 중요해지잖아요. 그런데 아이가 뭐 사회하고 과학은 번개치기로 해가지고 공부를 해서 성적이 그럭저럭 나오는 편이에요. 그런데 뭐 국어, 영어, 수학은 단기간에 되는 게 아니잖아요. 꾸준히 하자. 어, 이거는 매일매일 빼먹지 말고 하자라고 하면서 어려서부터 국어, 영어, 수학을 꾸준하게 가르쳐주고 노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영 이해하는 과목은 어려워하니까 그거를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싶어가지고 꿀쌤을 찾아왔죠. 엄마가 걱정하는 게 뭔지 알아요. 암기 잘하는 거 물론 칭찬할 만한 일이지만 어, 이해하는 공부도 해나가야지 않을까라는 고민이신 거 제가 포인트를 모르는 바 아닙니다. 하지만 일단 칭찬으로 먼저 시작을 하시고요. 이해를 위한 공부는 조금 더 고난이도의 공부예요. 그리고 지금 중학생이라면 아직 이해를 하는 공부의 필요성을 못 느낄 가능성이 많아요. 왜냐하면 외워가지고 풀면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해의 필요성을 못 느껴서 그 공부를 조금 등한시할 수 있죠. 하지만 고등학교에 가면 그러다가 큰 코 다칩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리미리 이해식의 공부를 시키고 싶으신 걸 텐데요. 이해식의 공부는 무엇이 가장 좋을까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설명. 설명의 방법을 쓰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엄마가 이해식의 공부를 위해서 파트너가 되어주시면 좋겠죠. 어, 예전에 굉장히 공부를 잘하는 친구 집에 가봤더니 엄마 아빠가 다 청각장애였다고 하죠. 그래서 그 아이는 그냥 공부를 하고 엄마 아빠는 듣지 못해요. 그렇지만 아이는 계속 자기가 공부한 걸 엄마 아빠한테 설명했다고 하죠. 그렇지만 엄마 아빠는 듣지 못하기 때문에 딴지를 걸었다 안 걸었다? 안 겁니다. 아이가 내용을 다르게 혹은 틀리게 설명을 해도 엄마가 잔소리를 했다 안 했다? 안 했다. 그것이 아주 공부 잘하는 아이의 비법이었다고 하죠. 설명하기 방법을 통해서 이해하는 공부법에서 편식하지 않게 수준을 맞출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설명하는 설명을 듣고 토를 단다 안 단다? 안 단다. 요것이 핵심 포인트겠죠. 아이가 공부에 대해서 설명할 때는요, 엄마는 백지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네, 지식을 모르면 모를수록 좋아요. 내가 조금 알잖아요? 그러면 나 아는 체 하고 싶어요. 아이가 틀린 거 지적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아이의 설명을 들을 때는요, 예, 뇌를 백지 상태로 <laughs> 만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에, 아이가 설명을 할 때 조금 딴 생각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가 그냥 말하고 설명하면서 자기가 스스로 깨우치게 하는 거죠. 설명하는 공부라고 하긴 하지만 엄마를 이해시키려고 노력은 하지만 엄마가 이해했는지 안 했는지는 사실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이 아이가 설명하면서 자기가 이해가 됐는지 안 됐는지, 지식이 순환이 돼서 자기 머리에 쌓이는지 안 쌓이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그거를 막 귀를 쫑긋해서 다 듣고 어? 설명이 틀렸어! 그렇게 설명하면 어떡해? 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아이는 설명하기 싫어져요. 재미가 없거든요. 그래서 편식을 줄이는 방법으로 설명하는 공부를 할 때 엄마는 뇌순녀, 그리고 아이가 스스로 말하면서 자기 지식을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러면 고등학교식 공부 방법으로 준비도 되면서 아이가 편식을 조금 낮추고 이해하는 과목도 조금 더 밸런스 있게 공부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뭐 저도 그렇게 다방면으로 훌륭한 사람은 못 되고 다 잘하는 건 아니지만 공부에서는 편식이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고등학교를 가기 위해서는 이해를 해야 되는 공부를 해야 되니까 너무 고민스럽고 어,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이 많이 돼요. 사춘기라서 제 말을 듣거나 제가 하라는 대로 따라오지는 않지만 그래도 제가 그 방법을 알고 있어야지 아이한테 끌어주지 않을까 싶어서 상담을 오게 됐습니다. 편식하는 아이들 골고루 먹이는 거 해보셨죠? 쉽나요? 쉽지 않아요. 내 아이도 자기만의 입맛과 자기만의 고집이 생기기 때문인데요. 언제까지 암기식의 공부만 하게 놔둘 수는 없는 게 또 엄마 고민이잖아요. 그래서 이해를 하는 공부를 하기 위해서 설명의 방법을 사용하되 딴지 걸지 않고 혼자서 공부하고 혼자서 설명하고 혼자서 이해할 수 있도록 옆에서 엄마는 가만히 들어주는 것만 해주면 됩니다. 엄마가 그 역할을 못한다, 나 너무 바쁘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거울을 하나 사주세요. 저는 바쁠 때 그렇게 하거든요. 거울을 보면서 거울 속에 네 자신을 보면서 설명을 해라. 혹은 인형을 하나 사주세요. 아이가 좋아하는 인형 있죠? 인형은 말이 없죠. <laughs> 네, 대답이 없습니다. 딴지를 걸지 않습니다. 설명할 때 조금 틀려도 괜찮아요. 딴지 거는 엄마보다는 대답 없는 인형한테 설명하는 게 훨씬 마음이 편합니다. 그러니까 대답 없는 인형을 하나 사주고 인형한테 설명해봐 하는 방법. 엄마가 막 속이 터져서 내가 설명하고 싶을 때는 두 가지 거울과 인형을 활용하시는 것도 추천드릴게요. 아이들 공부 편식이 고민이라면 이해에 공부에 재미를 붙이는 방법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또 고민이 있을 때는 꿀쌤을 찾아오세요. 중학탐구생활입니다.